한국 도착했는데 다낭이 더 시원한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그 뭐냐 다낭 갔다가 돌아와가지고 쉬는 날인데, 그 원래는 쉬고 그냥 누워 있으려고 했는데 집 재계약 그 뭐냐 뭐라고 해야 되지? 대출 갱신 때문에 서류가 여러 가지 떼야 될 것도 있고 제가 휴대폰 이심을 삭제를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휴대폰 자체 통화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거 서-, 고치러 가야 됩니다. 쉬고 싶었는데. 아, 그리고 심심해서 컨텐츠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뭔가 다낭에서 돌아온 날이라서 지금 정신이 온전치 않은데 컨텐츠를 한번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특별한 건 아니고 제가 이번에 쇼핑을 조금 많이 했어가지고 쇼핑했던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스무스하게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릴 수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가지고 또 컨텐츠를 지금 또 따로 빼서 만들어 볼까 해요. 다낭은 또 언제 편집될지는 모르겠고, 사실 얼마 전에 갔던 오사카도 아직까지 편집이 아무것도 안 된 상황인데, 무튼 각설하고 지금 먼저 보여드릴 거는 까르띠에 산토스입니다. 이게 이번 이십오 년 유월 일일자로 신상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거는 최초의 손목시계라서 이제 뭐 그런 타이틀도 있고, 예전부터 산토스 디자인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 뭔가 산토스 미디움 자체가 너무 제가 보기에는 너무 예쁜 시계지만 너무 약간 제가 추구하는 옷 스타일이랑 좀 다른 느낌이 들어서 계속 구매를 보류하고 있다 보니까 금액이 제가 봤을 때가 구백몇만 원인가 팔백몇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천백칠십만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 산토스가 갈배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어, 언제부터 언제까지 나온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갈배 사이즈가 예뻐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었지만 요즘 그게 인기가 좋다 보니까 계속 중고 가격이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거의 뭐 제가 이거 착용하고 있는 사이즈가 갈배 라인에서는 라지 사이즈 혹은 엑스라지 사이즈던데 그게 거의 한 육백만 원? 무튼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기에, 아, 이거 십 년 더 된 거를 구매할 바에야 그냥 새로 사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새로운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워낙 페이스가 작다 보니까 제가 끼기에 너무 작지 않냐라는 얘기도 많이 듣기도 했었고 했지만, 저는 시계는 사실은 작으면 작을수록 저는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얘가 쿼츠로 나왔기 때문에 많은 남자분들이 오토매틱도 아닌데 쿼츠를 이 가격 주고 산다? 약간 생각을 조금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저도 사실은 쿼츠 이거 전자 배터리 기계 카시오랑 똑같을 텐데 뭐 이렇게 이 돈 주고 사야 되나 싶었지만, 저는 오토매틱의 그 두꺼운 것도 싫고, 예전에 대학교 때 롤렉스를 껴본 적이 있거든요. 롤렉스에서 그 익스플로러라는 제품을 껴봤는데 그게 직경이 그 당시에 삼십구 밀리미터였고 오토매틱이다 보니까 맨날 이렇게 흔들어 줘야 되고 시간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막 무거워서 제 옷이랑 많이 어울리지 않아서 저는 내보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페이스가 크거나 이렇게 좀 투박하게 생긴 시계는 저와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산토스도 미디움, 라지 사이즈가 오토매틱으로 나오는데 그 제품들은 저와 맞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껴보고 아 이건 좀 그냥 그렇다 해서 그냥 넘겼습니다. 미디움이랑 라지는 화이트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선레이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것도 약간 너무 빈티지한 맛이지 않냐라는 그런 말도 많고 막 많은 말이 난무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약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빠르게 밴드를 바꿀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메탈 밴드 말고 가죽 밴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제 네이비 색상으로 들어있던데 조금 바꾸고 싶을 때마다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그런 퀵 체인지가 되기 때문에 또 매력적인 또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지 않나. 그리고 이렇게 밴딩에 보시면 까르띠에 로고가 찍혀져 있습니다. 이제 미디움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눌러서 푸는 형식이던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걸 다 배제를 하고 했기 때문에 금액이 조금 싸진 건가 싶긴 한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같이 넣어줬으면은 좀 디자인이 좀 더 예뻤을 텐데 좀 사용자 편의성을 좀 떨어뜨린 느낌? 무튼 이렇게 제품들을 소개를 해봤고요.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사치를 이번에 좀 많이 부리긴 했어요. 그래서 조금 자중하고 쇼핑은 한... 아 그리고 제가 조만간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생일 선물로 구매를 했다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아량 넓은 마음으로 봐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또 빠르게 끝내보도록 할게요. 미인증 찾으러 가는 중인데 너무 더워요. 와, 아이고 더워라. 와, 너무 덥다. 아, 진짜 덥다. 와.
다른 거예요? 이 본인 기준 가족관계증명서는 선생님 거를 기준으로 떼시는 건가요?
시계 줄줄이로 왔어요.
아, 더워.
어디 갈까?
일단 오 층 가고.
이거 사고 싶었어.
이거 이쁘다.
그치, 저 자크미스가 꼈는데 되게 예쁘더라고.
요게 미디움이야?
금색으로. 아니, 저 라지 금통으로 산 거. 그쵸, 너무 이게 좀 과해서.
아, 금통.
졸이니까 낫다. 팔찌 같은 느낌이 사라졌어.
그 한 칸은 왜 안 받아? 뿌렸는데?
받았어, 두 칸. 아니, 라이칸 갑자기 왜 산 거야?
항상 들고 다녀. 그냥 이 정리
이야, 진짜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구나. 아우, 무섭다 좀.
<laughs> 귀엽지? 너무 귀엽지?
음, 잘, 뭐 잘 나와?
내 이것까지도 내가 지금 샀잖아.
응.
이게 얼마인 줄 알아? 이 버튼만?
어떤 얼만데?
이 버튼만 십이만 원이야. 내가 진짜 이 악 물고 샀잖아.
잃어버리면 눈물 나겠다, 야.
진짜. 이게 다 지금 액세서리로 다 이게 충당을 한 거야.
음. 다 살아, 새로 사야 돼?
얘 진짜 어, 반, 요, 요만큼만 바디만 가격이고, 요 버튼도 돈 내야 하고 돈 내야 되고 돈 내야 되고.
바디가 얼만데? 바디가 얼만데?
바디? 새로 공간을 오픈해서.
하겠는데 굳이 뭐. 너무 멀어서 차 있는 사람들이나 가지 뭐.
멀긴 멀더라. 어, 멀긴 멀더라.
닮았다. 쯔타야 어딨노? 별 항아리. 쯔타야.
아, 이게 끝 아니겠지.
끝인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가 지금 발견했어.
야.
사장님 바지가 좀 짧네.
커피 맛은 어떨까요?
뭐야, 저거 떨어졌어.
뭐?
이거 지금.
자, 나가볼게요.
일단 밥부터.
작년에 가봐.
오랜만이다.
나 평냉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음.
작년에 여기 걸어왔었는데.
어, 되게 강하다.
간이 세다.
어디 맛집 얘기하고.
데리고 가주세요. 저희는 맨날 가는 게 그 여고 시절입니다.
뭐? 아, 뭐?
디디피. 대학교 때 많이 왔던. 사람들 너무 많아서 포기했습니다. 안 볼래요. 사람 많다. 이유 사람이 짱 많아요. 어, 시원해. 예전에 봤는데.
어, 나도 누워있고 싶어.
이제 밥집을 가볼까 합니다. 트루? 웨이팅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안녕하세요. 전부 다 웨이팅이라 어쩔 수 없이 그냥 와인 한 잔. 개맛있어. 표정 별로 안 보시네. 바지가 마음에 드네요.
원민우가.
아, 오늘도 사서 갑니다. 이게 이 시간 되면 사람이 없다. 나 밥 먹으러 가야 되거든. 해칭룸에서 옷 샀습니다. 두 번째 옷인 것 같은데 바지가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이런, 어, 없네.
여덟, 여섯 시밖에 안 하는데. 네, 오케이.
일단 라면부터 먹자. 그러니까.
우와, 멜론 케이크다. 귀엽다. Thank you. Happy birthday to me. Woo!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영훈. Happy birthday to you. Thank you so much. Yep, everything is gone. 서른세 번째 생일입니다. 헤헤.